오늘은 이천이십 년 구월 이십구일 화요일입니다. 오랫동안 비가 오지 않아 비가 그리워지는 날씨입니다. 이스탄불. 일 년 일독을 위한 성경 읽기 새벽이슬 말씀 묵상. 오늘은 느헤미야 일 장에서 삼 장, 시편 구십사 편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고향 생각입니다. 해마다 명절이 오면 사람들의 마음이 고향에 대한 그리움으로 자극됩니다. 특별히 추석이라는 명절은 바쁜 일상에 간혹 잊고 지내던 부모님과 형제들을 많이 생각나게 합니다. 그래서 해마다 추석이 오면 민족의 대이동이 일어납니다. 이곳 터키도 시기와 내용은 다르지만 국가적인 명절이 되면 사람들이 찾아가는 곳이 고향입니다. 고향은 모든 민족을 망라해서 공통적으로 생각하는 그리움과 향수의 자극제입니다. 올해 한국에서는 추석 이동을 자제하고 있습니다. 갈 수 있지만 가지 말아야 하는 형편입니다. 반면에 지금 외국에 있는 사람들은 추석 귀향을 계획할 수조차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고향이 더 생각나는 계절입니다.
해는 져서 어두운데 찾아오는 사람 없어. 밝은 달만 쳐다보니 외롭기 한이 없다. 내 동무 허대 두고 이 홀로 앉아서 일저일을 생각하니 눈물 흐른다.
느헤미야도 그 당시에 바벨론의 궁궐에 있으면서 고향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그가 고향의 소식을 듣던 날에는 울고 금식하며 간절히 기도할 정도로 고향을 그리워했습니다. 느헤미야 일 장 일 절에서 사 절. 그의 고향 생각은 그의 모든 간직을 내려놓더라도 고향으로 돌아가야겠다는 강한 동기부여가 되었습니다. 느헤미야 이 장 오 절. 고향을 그리워하던 느헤미야는 십삼 년 전에 에스라가 석 달 이십 일이 걸렸던 여정을 따라서 마침내 그도 예루살렘에 도착했습니다. 에스라 칠 장 팔 절과 구 절, 팔 장 삼십일 절, 느헤미야 이 장 십일 절. 그리고 고향에 대해서 품었던 계획을 실행에 옮겼습니다. 동조에게 느헤미야가 외친 구호는 자, 예루살렘 성을 건축하여 다시 수치를 당하지 말자 였습니다. 느헤미야 이 장 십칠 절. 바울은 우리 모두가 함께 돌아갈 영원한 고향이 있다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믿음의 조상들은 이 땅에서 나그네로 사는 것을 두려워하거나 불편해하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빌립보서 삼 장 이십 절, 히브리서 십일 장 십삼 절에서 십육 절. 예수님은 우리가 함께 살 고향에서 우리를 위한 집을 준비하러 간다고 했고 우리를 빠른 시간 안에 데리러 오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 절과 삼 절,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칠 절과 십이 절. 시편 구십사 편 십사 절. 여호와께서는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시며 자기의 소유를 외면하지 아니하시리로다. 십칠 절. 여호와께서 내게 도움이 되지 아니하셨다면 내 영혼이 벌써 침묵 속에 잠겼으리로다. 이 절. 세계를 심판하시는 주여, 일어나사 교만한 자들에게 마땅한 벌을 주소서. 나는 고향을 그리워하며 언제라도 돌아갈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이스탄불 메트로폴 선교교회 성경을 먹는 사람입니다.